<목소리> <목소리> 네, 잠시만요. 우리 윤마공주님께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윤마공주님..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들어가지 마시고요. 우리 윤마공주님 멍땡대 주셨는데 우리 윤마공주님 잘 크라고 답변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윤마야, 예쁘고 행복하게 살아. <목소리> 시일이요 예, 우레 사절하고 시 네, 말씀하셨고요 그럼 우리 엄마께 질문을 보려록 하겠습니다 우리 엄마는 멀쩡이 원하시나요? 멀쩡이가 음... 이요 음. 오, 멀쩡이요 음. 네, 성제제겠습니다 네, 음. 그럼 모든 걸 알아봤으니까 이제 우리 유나공주님의 선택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유나공주님이 멀쩡이지잘 지켜봐 주세요 그럼 우리 엄마께서 둘중 일단 <laughs> 들으시고요